안녕하세요. 오늘은 션리 다시마 앰플 클렌징폼을 소개하고 솔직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피부 고민 해결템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 제품은 다시마 추출물이 함유되어 피부 진정과 수분 공급에 도움을 준대요. 약알칼리성이라 피부 자극도 적고 모공 속 노폐물과 피지 제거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삼 단 모공 케어로 넓어진 모공과 블랙헤드까지 관리할 수 있고 팩처럼 사용하면 스페셜 피지 케어까지 가능하다니 정말 좋겠죠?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하고 매끈해지는 걸 느낄 수 있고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다는 사실. 다시마 추출물로 피부 진정은 물론 수분 공급까지. 약알칼리성 저자극 포뮬라로 삼 단 모공 케어와 피지 제거까지 한 번에. 팩처럼 사용 가능한 이 인 일 클렌징으로 피부 자극 걱정 없이 촉촉한 딥클렌징을 경험해보세요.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준답니다. 션리 다시마 앰플 클렌징폼은 정말 순하고 촉촉한 클렌징폼이라는 후기가 많아요. 피부에 자극이 없고 세안 후에도 당김이 없어서 좋다는 의견이 많네요. 다시마 추출물 덕분에 피부가 진정되고 피부톤도 맑아지는 느낌이라는 후기도 있어요. 쫀쫀한 거품이 피부 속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팩처럼 사용하면 피부가 더욱 촉촉해진다는 꿀팁. 가격도 저렴하고 효과도 좋아서 재구매 의사가 높다는 간증 후기까지. 민감성 피부라 클렌징폼 고르기 어려웠던 분들도 션리 다시마 앰플 클렌징폼은 약알칼리성이라 자극이 덜해서 만족스러웠다는 후기가 있네요. 블랙헤드가 눈에 띄게 줄어 꾸준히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도 놓칠 수 없겠죠? 딥클렌징 효과는 물론 순하기까지 하니 민감성 피부에게는 최고의 클렌징 폼이라는 칭찬 일색의 후기들이 증명해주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피부 고민 해결 션리 다시마 앰플 클렌징폼 솔직 리뷰 사용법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